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은 오직 예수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왜 구원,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했습니다. 아담의, 아담으로 인하여 인간의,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는 그런 죄의 속성이 들어오게 됐고, 그의 죄의 속성으로 인해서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고 영원한 죽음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한다라고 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을 어떻게 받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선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이것을 교회에서 매일같이 듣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라고 매일같이 우리는 교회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가지고 교회에서 장난치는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초대교회에서 구원에 관하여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이 워낙 많았고, 그 잘못된 가르침은 교회를 혼잡스럽게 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지금도 많은 이단들이 우리들을 다른 복음, 복음을 왜곡시키려고 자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단 하면 생각나는 곳이 있나요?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제이엠에스, 여호와의 증인, 뭐 구원파 등등등등이 있겠죠. 이들은 복음을 전하는 척하면서 잘못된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속이려고 하고 우리를 구원의 길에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갈라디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어떤 곳인, 곳일까요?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첫 번째 선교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은 갈라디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떠난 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지만 바울이 전한 것과 다른 것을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믿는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구약의 율법을 완전히 지켜야, 무조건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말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왜 그랬을까요? 구원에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믿는 사람들을 자빠뜨리기 위해서 그런 거짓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전한 복음을 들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을 단호하게 멀리 했을까요? 아닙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그 구원, 그 거짓 교사들의 말에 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속히 복음을 떠나 다른 복음을 믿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바울은 오늘 본문, 본문에서 거짓 복음에 속아 빨리 떠나간 성도들을 나무랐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라고. 그리고 하늘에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가르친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처음 가르쳐준, 자신과 사도들이 처음 가르쳐준 그 복음을 자신이, 자신과 사도들이 잘못 전한다면 자신들도 저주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강하고 세게 이야기했을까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정신 차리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오기 위함으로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어떤 천사가 와도 복음을 변질시켜서는 그건 천사가 한 일이 아니다. 사도들이 와더라, 사도들이 와서더라, 와, 와서 거짓 복음을 전한다면 그 사도들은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다. 구원에 관하여서 복음에 대해서 어떤 작은 거짓이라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다른 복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다른 복음에 속지 말라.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우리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구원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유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비밀을 깨달아야 죄가 해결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자기네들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비밀, 참된 비밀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회개도 하지 않고 영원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참된 깨달음을 얻었던 날짜가 내 안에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구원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만 사천 속에 들어가야만이 구원을 받고 이 땅을 다스리는 리더가 된다. 십사만 사천 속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 땅에서 십사만 사천에게 지배를 받는 세상이 온다. 누구일까요? 이들은 신천지입니다. 십사만 사천에 들어서 이 땅을 다스릴 리더가 되라라고 가르칩니다. 예, 예수님이 아닌 이만희를 믿어야 구원을 받고 예, 이만희만이 이 세상을 이겼다라고 가르치는 곳이 바로 신천지입니다. 제이엠에스는 어떤 것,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고 자신과 동침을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제이엠에스가 그렇게 하죠. 어떤 것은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데 어머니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머니 하나님. 그리고 유월절, 유월절에 피의 제사를 지내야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어떤 곳은요, 전 세계의 모든 피가 섞여야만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해서 매해 단체 결혼식을 올리기도 합니다. 바로 통일교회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해줍니까? 그것들이 우리를 구원받게 해줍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오직 예수라는 것을. 세상이 말하는 어떤, 어떠한 것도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이단들이 말하는, 사이비들이 말하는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하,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은 오직 예수님임을 믿는다면, 그것을 붙들고 우리가 우직하게 십자가의 앞으로 나아간다면 어떠한 유혹도 이겨낼 수 있을 것이고 신천지가 와도 하나님의 교회가 와도 그 모든 말들이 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때 우리는 참된 구원의 길로 갈 것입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미혹과 유혹 속에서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언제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구원 되시고 우리의 길 되신 예수님만 의지하고 우리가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명학교회 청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이단들이 우리들을 노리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거짓 복음에 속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